일본 가려고 호텔 예약하는데 친구가 보더니 나 다음 달에 일본 간다니까?
니 지금 뭐하냐? 아는데 호텔 예약하는 거 아니냐?
어, 결제할 건데 지금?
그 금액에 하면 일본인들이 호구 왔다고 레드카펫 깔아줌.
뭐지? 거의 며칠 동안 보면서 최저가 찾은 거라서. 야, 싹 다 봤는데 이게 최저가야. 여행짬 장난 아니거든 나도?
확실하냐?
어, 백 퍼센트 확실함.
내가 더 싸게 해주면 얼마 줄래?
미친, 치킨빵 갈기나?
치킨 받고 맥주까지.
콜 하니까 친구가 컴퓨터에 앉더니
형이 하는 거 잘 봐라. 지금 여기 거의 십육만 원이지? 여기서 크롬 설정 들어가서 개인정보 보안 들어가서 서드 파티 쿠키 클릭, 시크릿 모드에서 서드 파티 쿠키 차단, 그 밑에 모든 사이트 데이터 권한 보기 클릭, 여기서 호텔 예약 관련 사이트 싹 지우고 가격 본다.
미친, 뭐지 이거? 같은 데인데 십사만 사천 원 돼 있음.
아직 안 끝났다. 여기 보면 씨아이디 번호 있는데 이거 바꾸면 검색 경로 속이는 거임.
뭐지 진짜? 바꿨더니 삼천 원 더 깎임.
아직 한 발 남았다.
아고다 스캐너라는 데 들어가더니 거기다 호텔 예약 링크 넣고 나오는 거 중에서 봤는데 결국 최종 가격은 십이만 육천 원. 쿠키 지워서 신규 사용자인 척하고 접속 경로 중에 제일 싸게 나오는데 찾는 거라는데 완전 신세계였음. 아낀 돈으로 시원하게 치맥 쌌다. 적어놨다가 나중에도 호텔 예약할 때는 무조건 이렇게 하기로 함.